네, 안녕하세요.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들입니다. 사고 중에 엉덩방아를 찧고 가장 흔히 발생하는 골절은 미추골절입니다. 미추는 흔히 꼬리뼈로 불리는데요. 이 꼬리뼈 골절, 장애가 과연 될까요? 보험가입 시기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요. 2018년도 4월 이후라면 미추는 체간골로 분류됩니다. 분류되고 만일 골절된 미추가 치유가 되고 변형이 된 각도가 70도 이상이 남은 상태라면 15% 장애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거의 90도 가까이 꺾여야 보상한다는 내용이다 보니까 실제 발생할 수 있는 케이스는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2018년도 4월 이전을 볼까요? 2018년도 4월 이전의 보험의 경우에는 미추는 척추체에 해당되어서 약간의 기형만 발생해도 15%의 장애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래도 잘 지급하던 미추의 기형장애는 현재 보험사에서 잘 지급하지 않는 장애가 되었습니다. 보험회사 주장은 이렇습니다. 미추는 원래 만곡이 되어 있습니다. 즉 휘어져 있다는 건데요. 피보험자가 다쳐서 미추가 휘어진 게 아니라 원래 휘어져 있었다는 주장이고, 사고 후 원래 휘어져 있던 것보다 더 휘어졌다면 그걸 입증을 하는 겁니다. 사고 이전에 꼬리뼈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지 않은 이상 입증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노릇이죠. 그래서 미추 기형장애 청구권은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는 소송도 불사하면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미추 기형이 발생하더라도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미추가 골절된 후 떨어져 나갔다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만일 미추가 골절로 인해서 분리되어 있거나 절제를 하였다면요, 이때는 미추 기형장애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미추 절단의 경우 변형 각도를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기형장애로 인정받을 수 없지만 우리 약관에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장애 분류표에 해당하지 않는 후유장애는 피보험자의 직업, 연령, 신분 또는 성별 등에 관계없이 신체 장애 정도에 따라 장애 분류표의 구분에 준하여서 지급액을 결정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절단으로 기형각도가 측정될 수 없다 하더라도 결손은 기형보다 더 심한 상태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장애로도 인정받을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꼬리뼈 골절 후 변형이 없다면 기형장애로 청구할 수 없겠지만은 변형이 심하거나 절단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장애로도 충분히 검토 가능합니다. 오늘은 흔히 발생하지만은 또 받기 더 어려운 꼬리뼈 기형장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요. 매주 업데이트되는 보험보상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